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연 이틀 라이브를 하고 있어요. 연 이틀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아휴, 주말에 쉬지도 못하고 오늘 또 아침 일찍 퇴-, 출근했다가, 어, 일찍 퇴근했어요. 한 세 시쯤에 퇴근했어요. 일하다 보니 이 시간이 됐는데, 어, 저녁에 아주 반가운 소식이 나왔죠. 드디어 특검에서 윤석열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구속영장 청구 이야기가 나오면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제가 이제 경향티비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사실은 구속영장 청구한다고 이미 이야기했어요. 특검이. 특검이 칠월 이일 날 출석을 하느냐, 칠월 오일 날 출석을 하느냐, 칠월 일일 날 출석을 하느냐 갖고 완력다툼 할 때 이번이 마지막 출석, 이번이 마지막 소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윤석열의 혐의가 내란에 관한 것도 여러 차례 윤석열이 더 출석을 해야 될 거예요. 거기에다 외환 관련돼서도 출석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그 특수 공무집행 방해 관해서도 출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두 번 출석으로 끝나지 않을 일인데 두 번째 출석하면서 마지막 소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는 앞으로는 소환 안 하고 부를 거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경향티비나 다른 데 나가가지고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는데, 주말에 아마도 그 특검에서 구속영장 청구를 할 거다 이야기를 했는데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어요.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고, 여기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있는데, 우선은 한 가지, 외환죄가 왜 빠졌냐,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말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말이 많은데, 우선은 외환죄는 넘어야 될 산이 좀 많아요. 지금 이제 특수공무집행 방해 같은 경우는 거의 명백하게 입증이 되는 문제고, 어, 직권남용 같은 경우도 거의 명백하게 입증이 되는 문제인데, 외환죄는 적국과 통모하여 항적한 자라는 부분이 있어요. 쉽게 말해서 적국과 통모를 해야 돼요. 통모를.
우선은 외환죄는 내란죄와 달리 미수로 평가가 되기가 쉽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적국과 통모를 했는지 안 했는지가 나온 게 없어요. 북한은 외국이 아니죠. 아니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외환죄에서 북한은 외국이 맞아요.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서 이야기하는 북한의 지위하고 외환죄나 이런 일반 형법을 적용하는 과정에서 북한의 지위는 조금 다릅니다. 좀 다른데 외국과 통모하여 부분에서 통모라는 부분이 입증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물론 이제 몽고하고 우리나라 블랙요원 뭐 이런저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외국과 통모하려는 시도를 하지 않았느냐, 이런 부분에서 그 외환죄가 성립될 여지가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외환 미수가 되기가 쉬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즘 나오는 게 일반 이적죄가 나오죠. 진짜 일반 이적죄에 관해서는 제가 작년 십이월에 새날 나가서 일반 이적죄 노래를 부르고 일반 이적죄 중에서 항공기 제공 이적죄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다 노래를 부르고 강성범 티비나 다른 방송에서 제가 여러 번 노래를 불렀는데, 이제 일반 이적죄에 관한 부분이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일반 이적죄는 특히 항공기 제공 이적죄 같은 경우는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형 무기, 무기 금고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외환 유치죄가 성립이 돼도 치명적이지만 일반 이적죄가 성립이 돼도 윤석열은 죽을 때까지 못 나옵니다. 죽을 때까지 못 나오고, 이제 이 윤석열의 행위를 일반 이적죄로 볼 것인지 외환유치죄로 볼 것인지 여러 가지 부분에서 분명히 이제 논란이 있겠지만, 우선은 영장을 칠 정도로 분명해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영장을 빨리 쳐서 윤석열의 신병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 특수공무집회 방해나 직권남용으로 먼저 구속영장을 청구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우선은 특수공무집행 방해 이거 인정되면요 그냥 골인이에요. 윤석열이 저지른 특수공무집행 방해는 어마어마하게 심각하죠. 국가기관을 이용해서 국가기관의 공무집행을 방해했을 뿐만 아니라 다수가 무장하고 공무집행을 방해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특수공무집행 방해가 성립이 되는데, 일반적으로 특수가 안 붙은 일반 공무집행 방해도 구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나가다 경찰한테 침 뱉고 욕해보세요. 장담하는데 오십 퍼센트 확률로 구속될 겁니다. 근데 윤석열이 저, 저지른 특수공무집행방해는 워낙 그 해악도 크고 내용 자체도 심각하기 때문에 저는 구속영장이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발부될 거라고 봐요. 근데 한편으로는, 한편으로는 저는 발부가 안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어요. 왜 그런 생각을 하느냐? 지금 사람들이 사법부를 너무 잊어버리고 있어요. 사법부가 무슨 짓을 했는지를 너무 잊어버, 잊어버리고 있어가지고 사법부가 개혁이 필요한 집단이라는 거를 사람들한테 다시 한번 상기시켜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밖에서 휘젓고 다니는 거 배기는 싫은데, 존내 배기는 싫은데, 사법개혁의 필요성을 사람들한테 각인시키는 데는 그만한 게 없지 않을까. 근데 사법부가 바보는 아닙니다. 바보는 아니고, 그리고 어, 윤석열 구속영장을 기각할 만큼 배짱이 좋은 판사가 과연 몇 명이나 되겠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지귀연 투가 되고 싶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 구속영장은 발부가 될 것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아마도 수요일쯤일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사, 사안이 시급한 사안이고 중대한 사안이고 전 국민적 관심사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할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화요일 날 할 거예요. 화요일 날 하면 윤석열이 지랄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 준비할 시간을 달라 해서 하루 정도 연기해 달라 이럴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수요일 아니면 목요일 날은 입고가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바라보고요. 그리고 김건희 특검도 아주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삼부토건에 이어서 양평 양평 고속도로 그 경로 변경한 것에 대해서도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죠. 어, 어저께 이야기했지만 제가 봤을 땐 김건희는 한 주 정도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길면 두 주까지. 어, 워낙 이분들이 죄가 깊고 넓으셔가지고 아마 들어가면 못 나와요. 들어가면 못 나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배기 싫다고 하지 마세요. 이제 좀 있으면 보고 싶어질 거야. 장담합니다. 보고 싶어질 겁니다. 아무튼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자, 이제 밀덕스러운 주제를 하나 가져왔는데, 최근에 국, 국방부에서 아파치 헬리콥터 도입 사업, 아파치 헬리콥터 삼십육 대 도입 사업을 전면 백지화 했다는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죠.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 아파치 헬기 사업 등 구백오억을 삭감한 것에 대해서 국방 예산 빼서 현금 살포다. 그리고 전국민 현금 살포 재원을 위해서 국방 예산을 잘라냈다. 국방을 포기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자빠졌어요. 정말 어이가 없고 얼척이 없죠. 자기들이 한 짓은 생각을 안 해요. 아파치 헬리콥터를 고고도로 비행을 시켜서 적이 요격하기 쉽게 했던 자기들의 그 짓거리는 생각을 안 합니다. 자기네들이 대한민국 안보에 무슨 짓을 했는지 그런 건 생각을 전혀 안 해요. 드론이 광범위하게 사용이 되기 시작하면서 아파치 헬리콥터 같은 공격 헬기가 갈 곳을 잃었는가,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 말이 많습니다. 사실 이미 어, 미국이 이라크를 침공했던 이라크 자유작전, Iraqi Freedom, Operation Iraqi Freedom 때 아파치가 대수난을 당했어요. 제가 정확한 대수까지는 생각이 안 나는데 삼십 대 이상의 아파치가 한꺼번에 출격을 했다가 상당수가 중손상을 입고 한 대는 추락을 했죠. 그러면서 아파치 헬리콥터가 가지고 있는 지금까지의 전략적 우위성을 잃어버렸다는 평가가 많았어요. 그리고 미 공군도 아파치 단독 작전을 포기하기 시작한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아파치가 지금은 에이 텐과 같은 근접 지원 항공기와 함께 움직이는 경우에 아파치가 움직이지, 예전처럼 아파치 단독 작전을 거의 안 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에이 텐이 없잖아. 그럼 에프 십육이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에프 십육 너무 빨라. 아파치랑 움직이기는. 그리고 걸프전, 아, 걸프전이래. 우크라이나 전쟁에 들어와서 아파치와 같은 공격 헬리콥터들이 드론에 너무 무력했어요. 사실 이 러시아가 쓰던 공격 헬리콥터는 아, 케이에이 오십, 케이에이 오십이, 엘리게이터 뭐 이런 애들인데 아파치보다 한 수 위다 한 수 아래다 뭐 이런 이야기가 많았어요. 실전 기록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기존의 아파치였으면 실패했을 성격의 작전을 성공해 내기도 하고, 그런가 하면 아파치와는 달리 이 고정된 무장이라든지 뭐 이런저런 제한점 때문에 아파치보다 한 수 위일 수도 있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애들인데, 얘네들이 맨패드라고 불리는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에는 물론이고 드론 같은 이 유도병기, 사실 드론은 유도병기죠. 인간이 유도하는, 어떻게 보면 아주 옛날에 그 지령 유도 방식 미사일 비슷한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제블린이라고, 여러분들이 아는 제블린이 그 저기 뭐야, 여러분이 아는 그 탱크 잡는 제블린이 아니고 비행기 잡는 제블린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도 도입이 된 적이 있고, 그게 이제 지령, 그 시선 지령 유도 방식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표적을 시가, 그 시선으로 잡아가지고 요격을 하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이게 현대전에 들어와서는 성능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모두 다 이제 그 스팅어가, 스팅어와 같은 소위 말하는 fire and forget, 발사 후 망각 방식 미사일로 다 교체가 됐는데, 사실 그것도 비싸단 말이야. 그것도 비싼데 드론은 대당 가격이 백만 원 정도밖에 안 해요. 대당 가격이 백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 드론에다가 박격포탄 같은 거 하나 달고 조용히 헬기한테 가까이 가가지고 근처에서 빵 터지면 헬리콥터가 망가지는 데다가 과거와 같이 헬기, 공격 헬기가 갖고 있는 압도적 화력이 아니다 하더라도 드론을 이용해서 공격 헬기가 갖고 있는 것과 같은 지상 지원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격 헬기 사업이 대규모로 중단이 된 게 많아요. 조금 오래전이긴 하지만 알에이에이치 육십육 코만치라는 애가 있었거든요. 얘는 취소가 됐죠. 그리고 아파치도 후속 헬기가 나올 예정에 있었는데 더 이상 미군이 검토를 하지 않고 있어요. 블랙호크의 후속 기종은 벨러라는 애가 선정이 됐는데 공격 헬기는 선정이 안 되고 있어. 그 이유가 뭐냐? 이제는 과거와 같은 큰 헬리콥터가 미사일 바리바리 달고 가가지고 공격하는 방식의 지상 지원이 필요가 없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물론 공격 헬기가 완전히 사라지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공격 헬기가 사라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또 방안들이 이제 이렇게 연구가 되고 있어요. 그게 이제 뭐냐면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그 멈티라 그래가지고 man, unmanned team. 그러니까 헬기가, 사람이 타고 있는 헬기가 드론 같은 거를 왕창 싣고 가서 와타타타타탁 뿌리고 오는 거야. 이런 식의 계속 이제 발전이 되고 있어서 우리나라의 아파치 도입 사업도 그것 때문에 취소가 된 거예요. 검토가 더 필요하다는 거야. 거기에다가 윤석열 이 씹새끼 때문에 북한이 우크라이나전에 러시아 측으로 참전을 하면서 드론 운영 기술이 우리나라보다 더 발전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대형 드론, 뭐 프레데터라든지 리퍼, 아니면 글로벌 호크 같은 대형 드론 기술에서는 북한이 우리나라를 따라왔을 리가 없는데, 소형 드론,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사용하고 있는 우리나라 저기 저 박스 안에 있는 디제이아이 드론 같은 만한 사이즈의 폭탄을 달고 때리는 그런 소형 드론을 이용한 적극적 공격 기술 같은 이라든지 거기에 대응하는 기술은 북한이 굉장히 우리나라보다 더 빠른 속도로 발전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파치를 대규모로 운영을 하는 것보다 아파치는 전장 후방에서 화력 지원, 미사일 캐리어 역할만 해주고 드론을 대량 운영함으로써 이제 지상 지원을 한다라는 개념으로 우리나라도 발전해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걸 모르냐? 모를 수도 있다는 <laughs> 생각은 좀 들어요. 워낙 게으른 새끼들이라 모를 수도 있다는 생각은 좀 드는데 모를 리가 없거든. 걔네들도 군대, 걔네들도 군 장성 출신들도 있고 군인 출신들도 있단 말이야. 오로지 할 줄 아는 게 발목 잡는 것밖에 없는 새끼들이 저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뭐 야포 드론 조합 증명 이야기 하시는데 지금 드론 기술이 어느 정도 발전을 했냐면요. 드론이 약점이 느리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사정거리가 짧다는 거고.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미국 쪽에서도 이미 실전 배치가 되고 있기도 하고 우리나라도 개발을 하고 있는데 드론, 야포 포탄 대신 드론을 넣어요. 야포 포탄 대신 드론을 넣어가지고 야포 포탄의 속도로 드론을 적 위치에다가 산개를 시킨 다음에 그 위치에서 드론이 빙빙빙빙 돌고 있다가 탱크나 보병을 공격하는 거예요. 이 정도 수준까지 발전을 했어요. 이제는 야포가 아니라 박격포에도 그런 방식으로 적을 공격하는 기술들이 발전을 하고 있거든요. 이 새끼들은 정신을 못 차려. 자기네들 국방 뭐 했어요? 채상병님, 채해병님 물에 빠져 죽게 하고 수사도 못하게 하고, 아군 드론 갖다가 북한에다 바치고, 그것도 모자라서 대한민국 육군의 군인들이 탑승하고 있는 아파치 헬리콥터를 적군에게 갖다 바치는 행위. 헬리콥터는 기본적으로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아파치 아니라 아파치 할아버지라도 지대공 미사일 밥이에요, 밥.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헬리콥터가 지대공 미사일을 피하기도 하지만 헬리콥터 입장에서는 지대공 미사일만큼 무서운 게 대공포야, 대공포.
그래서 요즘 헬기들은 저공비행이 아니라 엔오이라 그래가지고 Near on Earth인가 그래요. 엔오이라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헬기가 바닥에 붙어 날아가요. 붙어서. 그러다가 이제 뭐 미사일 같은 거 날라오면 각종 이제 jamming 장비로 jamming하고 하는데, 그나마 그 jamming도 요즘은 잘 안 먹혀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이야기하면 너무 길 것 같고, 발밑에서 뭐가 자꾸 왔다 갔다 합니다. 어, 아무튼 그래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놈의 국힘은 어디다 갖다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이제 곧 있으면 내란 특검에서 국힘 국회의원들 부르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내란 특검뿐이 아니에요. 채상병, 채해병 특검에서도 아마 국힘 의원들 부르기 시작할 겁니다. 주로 진짜 우직하게 한 새끼들 긴장하고 있을 거예요. 거기에다 김건희 특검, 명태균 특검이 본격적으로 움직이면 국민의힘 의원들 여럿 날아갈 거예요. 그때쯤 되면 아마 위헌정당 해산 심판이 가시화가 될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올 연말쯤이면 위헌정당 해산 심판이 가시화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천이십이 년 국민의 이천이십이 년 대선이 있기 전에 제가 개인 방송에서, 제 방송에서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찌 됐는지 모르겠는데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은 대한민국의 역사에서 그 효용을 다 했다. 사라질 것이다. 아마도 그때 그 이야기가 실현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방송은 좀 짧게 끝낼게요. 짧게 끝낸다고 했는데 삼십 분이야. 일요일날 하는 방송도 없잖아요. 너무 피곤하고 힘들고, 아, 너무 힘들어요. 주말에 급행을 타야 될 사건이 주말에 하나가 들어오는 바람에 주말을 통째로 날렸어요. 주말 통째로 날렸고, 다음 주에 재판도 많고 일도 많고 수사 참관도 많고 아주 죽을 것 같습니다. 하, 곧 있으면, 어, 곧 있으면 휴정기가 올 테니까 휴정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라이브는 자, 여기까지 하고요. 월요일날 새날에서 보고 화요일날 강성범에서 보게요. 이번 주는 아직까지는 방송이 두 개밖에 예약이 안 돼 있습니다. 이번 주는. 자, 다들 좋은 하루 좋은 밤 보내시고요. 안녕, 빠이빠이. 아유, 감사합니다. 홍삼이님. 고맙습니다. 아, 맞다. 드디어 삼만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삼만이 넘었어요. 제가 술을 잘 마시는 것 같으면 치맥이라도 하겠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술을 잘 못 먹습니다. 그래서 치맥은 못 할 것 같아요. 재밌는데 왜 벌써라고 하시는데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십시오. 내일 또 저는 아침에 또 출근을 해야 돼요. 그리고 새날 가야 되고 모레도 오전에 재판을 한 다음에 강성범을 갔다가 방송이 끝나면 또 재판을 가야 돼요. 금요일 날은 오전에 수사참관을 갔다가 오후에 또 재판을 가야 돼요. 목요일 날도 재판이 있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자, 다들 좋은 하루 좋은 밤 보내시고요. 자, 안녕, 빠이빠이, 굿바, good night으로 합시다. 자, 빠이빠이, 안녕.